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실린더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 사 편 실린더. 어, 지금 이 실린더는요, 알루미늄 합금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에, 이 실린더, 알루미늄 합금 실린더가 만들어진 것은 천구백육십 년도경에 어, 만들어졌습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은 여러 가지 발전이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종류가 보게 되면 우리 엔진톱에서 어, 소형, 그 소형 모델은 이렇게 실린더가 깁니다. 아, 길어서 일부 이 크랑크가 여기에 아, 들어가 있어서 이쪽에 이렇게 아, 들어가 있어서 어, 절반 정도가 이 안에 어, 크랑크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어, 중형 이상들은 이 크랑크실이 밑에 되어 있고요. 요 실린더에서는 어, 피스톤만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 대형들은 그러니까 이게 길이가 좀 짧죠. 그래서 long type, short type 이렇게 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내에서 움직이는 톱 중에 이 소형 톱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뭐 여러 회사가 있지만 그래도 국내에서 제일 뭐 좀, 아, 뭐라 그럴까, 이름이 있는 어, 톱 중에 하나인 아, 스틸. 스틸의 톱들은 소형서부터 큰 거가 전부 이렇게 링이 두 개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two ring이라고 그럽니다. 링구가 두 개다 라고 해가지고 two ring이라고 하고요. 허스크바나는 one ring을 쓰고 있습니다. 아, 그, 그래서 요것만 보더라도 어, 허스크바나는 one ring, 스틸은 two ring. 글쎄요, 그 one ring이 좋으냐, two ring이 좋으냐, 이렇게, 어, 이, 지금도 뭐 계속 논란의 여지를 가지고 있는데, 아, 그것은 이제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보면 이 실린더를 만드는 회사는, 아, 지금 이제 우리가 일명, 어, 정품이라고 한다는 것보다 오리지널 그 회사에서 나올 때, 어, 끼어 있는, 어, 실린더는 말레라는 회사에서 우리나라 저 엔진톱 것은 거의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이 실린더 자체가.
아, 그런데 이 회사는 국내 말레 코리아도 있고 다국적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실린더를, 어, 만드는데 이 실린더, 이 다, 어, 말레라는 회사는, 어, 이 실린더도 만들고요, 피스톤도 만들고 링구도, 어, 복합적으로 만드는, 어, 일종의 대형 그룹 회사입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은 뭐 고-, 중국에도 있고 거의 지금 중국에서, 어, 실린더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대량으로 만들어서, 어, 스틸이나, 어, 허스크바나에 납품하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 회사가, 어, 하이라고 대만에 있는 회사인데, 어, 거기도 굉장히 유명한 회사입니다. 어, 세계 회사 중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굉장히 큰 회사죠. 그런데 그 회사는 사실은 링구는 만들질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링구는, 어, 세계적인 이 링구가 사실은 이 말레 링구를 쓰고 있는데, 링구가 보면, 어, 중국산은 같은 링구인데 같은 그, 어, 소형 톱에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어, 이렇게 좀 하나는 가늘고 하나는 조금 약간 좀 두껍죠. 그리고 요 대파, 요게 칼날 같습니다. 이 말레 거는 오리지널은 칼날 같은데, 어, 요 중국산은 약간 여기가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접지면이 좀 적고 요거는 접지면이 좀 높, 어, 넓은 것 같습니다. 글쎄 이거 어느 것이 좋으냐 하는 것은, 어, 우리 소비자께서 또 이렇게, 어, 저, 어, 수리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요, 이 실린더 내부에 보게 되면, 어, 이제 그 우리가 옛날 천구백육십 년도에 만들었을 때는, 아, 요 안에, 아, 실린더 안에 슬리브라고 그러는데, 슬리브에 이 피스톤이, 아, 이렇게 들락날락하게 되면 사실은 이제, 아, 마찰이 일어나게 되죠. 그런데 이 마찰 계수가 사실은 굉장히 이 알루미늄은 온도가 높게 되면 달라붙으려고 그럽니다. 서로. 에, 그래서 열이 많이 발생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코팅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지금 이 내부에 이것은 사실 코팅이, 에, 중국산인데 이 코팅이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경질 크롬으로, 아, 두께는 양, 약 영 점 영이, 아, 밀리미터로 얇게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번에 천구백팔십 년도에, 아, 여기 이제 발전이 돼 가지고요. 아, 이제 니카실이라는 물질이 이제, 에, 만들어졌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 니카실을 말레에서 사실은, 어, 개발을 해서 여기 약간 보시면 이 안이 굉장히 약간 노른기가 납니다. 이게 이제 니카실이라는 건데 이것은 천구백팔십 년도에 사실은 개발이 된 겁니다. 그러면 왜 여기에 크롬과 니카실로 이제 코팅을 했느냐? 어, 그전 엔진톱은요, 엔진톱 자체가 알피엠이 굉장히 높진 않았습니다. 보통 어, 평균 만 이천 정도 됐, 됐지만, 아, 지금에 와서는 만 사천, 만 오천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에 마찰 계수가 적은 것이 필요하게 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예, 마찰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적게 될 수 있느냐? 뭐 지구상에 아직까지 마찰 계수가 제일 적은 것은 흑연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흑연을 여기다 하-, 처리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으니까 이 내벽에, 아, 니카실 처리를 해서, 아, 이 지금 저, 어, 크롬보다 상당히 마찰 계수를 줄여서, 어, 적게 해가지고 알피엠을 올리고 열을 덜 발생하는, 음, 음, 그 저 실린더로, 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근래에 생산되는 톱들은 다 니카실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중국에서는 니카실 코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어, 대만이나, 아, 이, 저 대만의, 어, 하이웨이나, 아, 이, 저, 말레 같은 데는 니카실 처리를 해서, 아, 이제 엔진이 고순도의, 어, 고급의, 아, 실린더를 이렇게, 아, 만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또 발전된 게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도에는 몰리브덴이라고 또 해가지고 그거보다 더 그, 그 마찰 계수를 줄이기 위해서, 근데 이제 요 안 처리는 크롬이냐 니카실로 이렇게 이제, 어, 판가름이 되고요. 거기에 플러스 몰리브덴이라 하면 이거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피스톤에 이렇게 까맣게 일종의 그 탄소 처리를 한 겁니다. 아, 그런데 요것은 주로 어디에 쓰느냐? 고급 오토바이에는 지금 이 저 몰리브덴 된 처리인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엔진톱에도는 초기에 요것을 처리한 것이 나왔지만 값이 고가인 거로 지금은, 아, 이렇게 생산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니카실 처리된 것만 이렇게, 어, 저 나오고 있고요. 아, 이렇게 몰리브덴이 이렇게 처리된 것은, 아, 지금 나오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다만 이게 같이 돼 있으면 좋긴 하지만 가격이 너무 고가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요, 어, 이제 링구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는데, 아, 요 링구 보세요. 어, 요 링구는 뭐 진짜 칼날 같습니다, 여기가. 예, 이게, 이게 저 말레에서 생산한 건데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그, 그래서 이 링구를 사실은 보면, 어, 다른 데 회사 거는 잘 모르겠지만 이 말레 링구가 굉장히 고급이고 값이 비쌉니다. 이렇게 중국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벌써, 어, 링구가 좀 약하고, 아, 이렇게 끼시다 보면 많이 부러지고 또 이제 압축력도 좀 떨어지는 그 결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요것은, 어, 가격이 좀 비싸죠. 그래서 이 사실 하이웨이 같은 경우에도 이 세계적인 그 회사의 거에 그 링구, 말레 링구를 채택해 가지고 거기에 끼워서 출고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 어, 엔진톱에서 이 실린더가 마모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 이렇게 피스톤이 이렇게 마모가 됐죠. 긁고 나갔습니다. 이 긁고 나가는데 이 그, 재미난 것은 여기 실린더에 보시면 이 긁힌 부분이 전부 어디 방향이냐? 아, 여기에 이제 두 군데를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보다 이쪽을 많이, 어, 저, 이 마, 머플러 쪽에, 머플러 쪽에 상당히 많이 이렇게 긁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에도 보면 많이 긁었고요. 그런데 대편적으로 여기 보시게 되면, 아, 여기에 이인짬이 있거든요. 피스톤에. 이인짬은, 아, 이 링구가 모여 가지고 이렇게 합해지는, 합해지는 지점이거든요. 합해지는 지점에서 이렇게 링구 끼실 때 여기 보면 양쪽으로 이렇게 아루가 졌습니다. 요거 굉장히 그 초보로 이렇게 이걸, 아, 보링을 하시는 분이라든가 피스톤에 링구 끼시는 분이 실수를 하시는데, 만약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이걸 끼시게 되면요, 피스, 저 실린더에 이 피스톤을 박을 수가 없습니다. 왜? 이게 면적이 늘어나가지고 들어가질 않습니다. 아, 그래서 요것을 끼시기 전에 항상, 아, 요거 아루가 돼서 요게 모이게 요렇게 요, 요 양쪽으로 모여서 요 키가 있거든요. 거기에 이렇게 모여서 들어갈 수 있도록, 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보면 링구에, 어, 어, 티오피라고 해서 top 써 있습니다. 위쪽이다 라고 써 있지만 글씨가 <laughs> 너무 적어서 잘 안 보이네요. 아, 그렇지만 이렇게 링구 보시면 일자로 끊어진 게 아니고, 아, 링구마다 다 보시면 이렇게 아루가 져 있죠. 이 아루진 게 꼭대기 쪽, 이 위쪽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 이렇게 상기시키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아, 그리고요, 아, 이제 이것을 엔진톱에서 보시다 보면 출력이 떨어진다든가 시동이 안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때, 어, 주로 이제 그 카브레타를 많이 보시는데요. 카브레타보다는, 아, 우선 여기 그 머플러를 빼시고요. 아, 머플러 이렇게 좀 빼셔서 놓으시고 안을 이렇게 저 피스톤 안을 이렇게 들여다 봅니다. 아, 실린더 안쪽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여기서 들여다보는 건 지금 저 머플러 쪽에서 어딜 들여다보느냐, 저기 그 카브레타 달린 쪽, 카브레타는 이쪽이니까 반대쪽에 그쪽을 이렇게 들여다봅니다. 그 들여다보아 가지고 그쪽 안쪽에 기스가 났으면 사실은 이 예, 실린더는 아, 문제가 이제 생겼기 때문에 아, 교환하거나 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실린더가 왜 가, 그 문제가 일으키면 주로 그 이 저 뭐 이제 이쪽에 예, 저, 어, 카브레타 쪽에서 들여다본 거죠. 여기를 긁고 나가느냐, 그 이유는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피스톤을 이렇게 끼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피스톤이 들이 들어갈 때 여기 이제 요, 아, 여기 저 키가 있는 데가 항상 이 저 카브레타 쪽이라고 그랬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이제 여기 키 있는 데가 요쪽이 되는데, 요렇게 들어가시다 보면 얘가 여기서 폭발을 해가지고 밀 때는 그냥 내려오지만, 만일에 여기서 이제 힘을 받거나 또는 이제 오버로 막 저 강제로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얘가 들어가면서 똑바로 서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서 이걸 밀어 올려야 되기 때문에 피스톤이 약간 이런 식으로 쓰게 됩니다. 이 약간 이렇게 기울여서 이렇게 쓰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면서 여기를 긁는 겁니다. 그래서 거의 좀 뭐 구십구 퍼센트 특별한 경우 아닌 경우에는 더 머플러 쪽에 다 이렇게 기스가 납니다. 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서 강제로 뭐 밀어 넣으니까 기름은 들어가지 폭발은 하지 이러니까 얘가 똑바로 들락날락해서 원활하게 해줘야 되는데 너무 무리하게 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긁고 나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기스가 납니다. 그래서 요것을 하실 때 이제 주로 엔진톱으로 목재를 자르실 때 처음에는 이게 이제 잘릴 때 힘이 있으니까 왕 들어가다 우 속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피스톤이 정각으로 섰다가 약간 기울어지게 돼서 머플러 쪽으로 힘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 가다 줄로 떨어지게 되면 점점 점점 해서 긁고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는 그러기 전에 이걸 빼셔가지고 한번 또 준비하셔가지고 재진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자르시면은 아, 그런 경우를 적게 되고요. 두 번째, 이렇게 시동을 거시는데 시동이 안 걸리는 겁니다. 이게 시동이 안 걸려, 처음에 시동이 안 걸리기 때문에 자꾸 그냥 뭐 어떤 분들은 뭐 삼십 분, 한 시간씩 이렇게 당겨 가지고 팔이 빠질 지경으로 뭐 당기셨는데 시동을 못 거셨다고 그러는데, 그러게 되면 당연히 기름이 잘 안 올라오고 저 안에는 마찰 계수는 높아지고 얘는 강제로 당기시니까 이 안에서 기스가 납니다. 이것을 갖다가 열 번 이상 이렇게 뭐 한 열 번 정도 당겨서 시동이 안 걸린다 그러면 문제가 뭔지를 확인을 먼저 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다고 그래서 이걸 강제로 그냥 계속 이렇게 하시게 되면 제가 보건대 사용, 이게 소형톱에서, 대형톱에서는 뭐 전문가들 쓰니까 그런 일이 적은데 이 소형톱에서는 강제로 시동 거실다가 망가지는 율이 오십 대 오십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어, 처음에 시동을 거실 때 이렇게 조심하시면서 말하자면 안 걸린다 라고 하게 되면 카브레타 쪽을 일단 보시고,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저 카브레타 쪽에다가 아, 이제 그 뭐, 어, 저, 어, 카브레타 클리너 같은 것을 한 번씩 주입을 하시고 폭발하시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거기 개중에 거기다 더블유 사십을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왕왕 계시는데요. 가급적이면은 더블유 사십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거기에, 어, 어떤 그 오일이라든가 그 방청류가 좀 들어가 있는데, 이 방청류는 사실은 잘 그 점화 온도가 좀 늦, 저, 즉, 저 온도가 낮은 거죠. 아니, 높은 거죠. 우리 two cycle 오일은 점화 온도가 오십 도거든요. 오십 도가 되면 불이 붙게 되는데, 어, 그것들은 온도가 좀 높아야만 불이 붙기 때문에 이 안에 잔류가 돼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어, 그, 저, 클리너, 카브레타 클리너는, 어, 말 그대로 그, 이제 뭐, 조금 제가 보기에는 정확한 물질은 모르겠지만, 어, 뭐, 휘발유나 신나 계열의 어떤 그 물질이 아닌가. 아, 그래서 그걸 넣고 시동을 거시면 잘 걸립니다. 아, 그렇게 해서 좀 이렇게 이 실린더를 이렇게, 어, 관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우리가 실린더를 이렇게 이제, 에, 보시다 보면 아, 이제 피스톤이, 어, 저 이제 특히, 어, 스틸에 보면 이삼공이나 이오공은 사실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데 이, 이 실린더도 같습니다. 실린더가 같은데 요 내경이요, 더 커진 거예요. 그러니까 피스톤이 조-, 조금 더 커졌겠죠. 아, 요것만 틀리고 다 같습니다. 그것은 이제 씨씨를 올리기 위해서, 어, 올린 것, 저, 조금 내경을 크게 했습니다. 아, 그래 이삼공이나 그런 것도 그렇고요. 허스크바나도 이제 삼오칠이나 삼오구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은데, 아, 이제 피스톤, 어, 실린더의 내경이 조금 크고요. 피스톤이 큰 겁니다. 근데 특히 미국 사람들은 업그레이드를 많이 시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한국 분들은 삼오칠이니까 삼오칠을 갖다 그냥 끼시는 분이 있는데, 미국 사람들은 절대 삼오칠에다 삼오칠 실린더를 거의 잘 안 바꾸고요. 삼오구를 그거보다 씨씨를 올려서 파워를 올려주는, 아, 그런 걸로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것이 옳으냐 아니요, 아닌 건지 그것은 저도 좀 평가하기는 어렵지만, 아, 쓰시는 분에 따라서 그렇다고 해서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다른 것은 똑같습니다. 똑같은 재료로 들어가고 똑같은 걸로 다 있으니까 설사 뭐 처음에 그 거기서 생산할 때, 아, 그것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아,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요, 요것은 제가 보건대 요거는 그냥 여담입니다. 아, 요거는 저 제노아입니다. 제노아 오리지널 실린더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노아 실린더를 이렇게 많이 보는데 참 여기 보면, 어, 광이 나죠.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이 제노아도 사실은, 어, 저 요것은, 어, 일본에서 생산된 건데요. 어, 제노아도 사실은 허스크바나 그룹에 들어가 있는 회사거든, 계열사거든요. 허스크바나 계열사는 뭐 잘 아시겠지만 허스크바나, 아니, 허스크바나도 있고요. 존스레드, 그 다음에 폴란, 아, 뭐 제노아, 여러 가지 자기 엔진톱 회사 저 그룹이지만 여러 가지 그, 어, 브랜드로 해서, 어, 각각 계열사로 해서, 어, 출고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로 얘기한다 그러면, 어, 뭐 현대나, 아, 기아, 어, 기아, 아, 그런 개념 같습니다. 아, 요 시, 실린더 이제 그를 교환하는 요런 문제는요, 아, 이제 제가 아, 다음번에 이제 실린더를 교체하고 이런 부분에 들어가서 아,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그렇게 합니다. 아, 아무튼 이 실린더는 이제 국산과, 아니야, 중국산, 예, 중국산과 아, 또 이제 말레, 뭐 하이웨이 등등의 이제 그런 회사가 있지만, 아, 중국산은 이제 그 크롬 도금입니다. 크롬 도금이라 그래서 아주 못 쓰는 건 아니고요. 자, 단지 조금 이제, 어, 옛날에 허스크바나나 스틸에서 초기에 아, 크롬 타입을 많이 썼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제 알피엠이 높고 내구력을 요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렇게 니카실, 아, 니카실은 바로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뒤에 보시면 실내가 이건 하얗고 요거는 벌써 노리끼리 합니다. 그래서, 어, 니카실로 쓰면 좋지만 좀 값이 좀 비싸겠죠. 아, 그래서 그것은 각자 이렇게 수리하시면서, 에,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 아무래도 이거 뜯기가 좀 이렇게 조립하기가 좀 어려운 거는 있지만, 어, 이제, 어, 한번 이렇게 끼실 때 좀 좋은 걸 끼시면 되겠는데, 또 정품은 사실 굉장히 비싸요. 어, 말레 같은 거 비싼데, 어, 지금 뭐 그 외에, 어, 하이웨이라든가 그런 데서는, 어, 지금 뭐 하이웨이에서 만들어 가지고, 어, 스틸이라든가 그런 데 일부 모델은, 어, 거기서 지금 하이웨이에서 납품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하여튼 요 실린더 자체, 야, 실린더하고 이 피스톤은요, 예, 이제 쓰시다 이렇게 기스가 나게 되면, 아, 여러 가지 이제 힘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기스가 안 나도록, 이 기스가 안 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먼저 카브레타, 어, H를 한 바퀴 이하로 하셔서, 아, 기름이 너무 덜 들어가거나 또는 이제 오일을 안 타가지고 하게 되면, 아, 이렇게 대번에 긁고 나가겠죠. 이래서, 아, 이 비싸, 이게 좀 비싸거든요. 비싸기 때문에 좀 이렇게 되지 않도록 잘 이렇게 조심해서 쓰-, 쓰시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링구가 하나짜리가 좋으냐 두 개짜리가 좋으냐, 그거는 말씀드리기가 제가 뭐 어느 게 좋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어, 스틸은 이 엔진톱을 저 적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다 two ring입니다. 그 다음에 허스크바나는 소형은 two ring이고요. 큰 톱들은 전부, 아니, 저 one ring이고요. 링이 하나고, 큰 것들은 전부 two ring입니다. 아, 그런데 같은 그 매뉴얼에 보면 one ring보다 two ring, 어, 저, 어, one ring, 어, two ring보다 one ring이 알피엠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래서 허스크바나가 스틸보다는 사실 알피엠이 조금 더 높거든요. 아, 그래서 이, 저, 링구가 두 개짜리보다 하나짜리로 해서 속도를 더 빨리 해가지고, 아, 잘리는데 추진하는 것 같고, 아, 스틸에서는 은은히 좀, 아, 이렇게 잘리는 것을 하기 위해서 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어, 하여튼, 어, 이제 앞으로 예, 대충, 아, 우리 니카실과, 아, 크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아, 이제 그거가 뭐 그렇게 큰 중요한 건 아니지만, 아, 그것은 내구력과 관계가 돼 있고, 아, 지금 이제 좀 오래 저 정, 어, 저 오리지널들은 아, 니카실 쪽으로 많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거 값, 값이 비싸기 때문에, 어, 그렇지 하시, 저 좀 호주머니 사정이 조금 약하신 분들은 에, 이렇게 크롬도 이렇게 쓰셔도 그렇게 조금은 이제 성능이 떨어지지만, 아, 그거 감안하셔서 쓰시면 문제가 없을 거로 사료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거는 엔진이 공랭식입니다. 이 공기로 데펴줘야 되기 때문에, 시-, 식혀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그 먼저 편에 말씀드렸죠. 청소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출력이 떨어지거든요. 출력이 떨어지게 되면 엔진을 망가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청소를 이렇게 잘 하시고 그러면, 어, 실린더는 굉장히, 어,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아, 오늘은 대충 이 실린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카브레타에서 보면 다음 시간에, 아, 요 구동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이제 소비, 일종의 그 어떤 분들이 저한테 질문하셨어요. 아, 요게 뭐 카브레타에 보면 뽁뽁이가 있, 아, 있는데 왜 그, 그런 거는 얘기 안 해주냐라고 해서, 어, 카브레타와 카브레타에 달려있는 뽁뽁이의 비밀, 이 뽁뽁이가 왜 달리게 되어 있으며 뽁뽁이가 하는 일은 뭐냐. 뽁뽁이 보셨죠? 이렇게 뽁뽁 누르면 기름이 올라오는 거. 그게 달리게 된 이유와 왜 그렇게 달림으로 인해서 좋은 점, 또는 앞으로 지금 그 적은 톱들은 거의 뽁뽁이 타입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왜 그렇게 되어 있느냐? 아, 그, 뭐 조금 비밀스러운데, 아, 그것을, 아, 중점적으로 해부해서, 아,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요것은, 어, 그 다음 편으로 남기고, 요거에 추구해서 카브레타가 사실은 이제, 어, 와, 어, 첫 번에, 어, 일 편에 말씀드렸는데, 아, 일 편 플러스 일로, 어, 거기에서 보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연일 이렇게, 아, 복잡한 것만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 주세요. 그러면 각 모델별로 수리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일단 요 기초적인 거 뭐가 어떻게 되어 있고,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 크롬이 뭐고 니카실이 뭐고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느냐, 이것 때문에 궁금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렸고요. 또 실린더는 왜 거, 그쪽 부분이 이렇게 기스가 나고 그러느냐, 또 중국산과 아, 오리지널과의 링구는 왜 차이가 나느냐, 아, 등등을 이렇게 말씀드렸죠. 아, 그 부분을 이렇게 좀 상기하시면은 앞으로 엔진톱 수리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예, 오늘은 조금 시간이 긴 것 같으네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